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유쾌하고 맛있는 먹거리를 위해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난 마찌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바로 쯔유 간장 우동 리뷰입니다. 뭐 기존에 이제 컵라면 같은 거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뭐 나온 지도 꽤 됐고, 근데 컵라면으로 출시된 게 이번에는 봉지 우동으로 출시가 됐다고 해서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한번 오늘 맛을 보려고 하는데 그 맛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자, 이렇게 바로 준비를 해서 왔는데 맛을 바로 보도록 할게요. 국물부터. 아, 죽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어요. 어, 진짜로. 어, 난 개인적으로 괜찮아요. 이게 그 초밥이나 일식집 가가지고 뭐 초밥 같은 거랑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고요. 면도 괜찮아요. 면도 괜찮아요. 야, 국물이 어 괜찮은데요? 굉장히 개운하고 그렇게 짜지도 않고, 내가 잘 끓여서 그런가? 어, 아, 이거 진짜 초밥이랑 이렇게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히겠다. 짜잔. 자, 이럴 줄 알고 내가 또 이렇게 또 초밥이랑 이제 유부초밥이랑 몇 가지 준비를 해봤어요. 그냥 우동만 먹자니 좀 심심하잖아요. 그리고 보통 이제 우동이랑 먹을 때 이제 일식집 가면은 이제 초밥이랑 이제 많이들 드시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초밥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자, 이러면 이제 금상첨화 아니겠습니까? 금상첨화. 진짜 이렇게 오니까 하, 뭔가 진짜 일본 이제 도쿄 한 도시 복판에 온 기분이 드는데, 어, すごいですね. 자, いただきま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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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새우, 새우 초밥. 음, 딱 먹어, 국물 한번 떠 먹어주고. 이게 이제 쇠고기 유부초밥 이마트에서 산 거거든요. 음, 와, 진짜 잘 어울린다. 진짜 잘 어울려요. 괜찮아. 아이씨. 음, 그럼 연어초밥. 이렇게 또 초밥 딱 먹고 우동 국물. 기가 막힌다. 기가 막혀. 이게 뭐냐, 맛살 초밥인가? 유부? 이거는? 아, 맛있다. 음, 이건 면이 <clears throat> 그 간장 우동이라고 했는데 이제 우동면이 아니라 그 라면면이에요. 라면면. 신선하네 이게. 그 약간 국물이나 어떠한 양념은 우동 맛인데 면은 딱 라면면.
죄송합니다. 근데 어차피 이게 내가 먹은, 먹는 거니까 상관없겠죠? 이게 면은 빨리 퍼지니까 빨리 먹으려고. 아, 나 국물이 진짜 깔끔한데? 음. 초밥이 좀 마트에서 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비리긴 해요. 좀 신선도가 좀 떨어진 것 같아. 또 새우 만두도 준비해. 새우 만두. 이게 진짜 이게 미쳤지 미쳤지. 나도 이 우동 하나 먹으려고 이걸 지금 내가 지금 응? 사이드 음식을 몇 개나 산 거야. 우동 하나 리뷰하려고. 새우 만두도 맛있다. 아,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쯔유 간장라면 이렇게 직접 한번 먹어봤는데 어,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했어요. 컵에 나온 우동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는 굉장히 깔끔했고 그렇게 짜지도 않았고, 그리고 뭔가 이제 면도 조금 더 이렇게 오래 있으면 이제 면이 좀 퍼지잖아요. 근데 그 쫀쫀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라면 면발이 すごい!すごいですね. 자, 다음에는 여러분들께 더 맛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